경주리 1400m 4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1번 통쾌, 바깥쪽 3번 장대비, 그리고 6번 다운의 여신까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1번, 6번, 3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2코너를 선회하고 뒤직선주로를 서서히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 뒤쪽에서는 5번과 바깥쪽 7번, 8번, 안쪽으로는 2번이 따라붙습니다. 1번 통쾌와 바깥쪽에 있는 6번 다운의 여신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1번과 6번이 앞서고 있고 거리 좀 벌어져 있습니다. 3번, 5번이 그 뒤쪽에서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통쾌가 잡고 있습니다. 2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6번 다운의 여신이 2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3번 장대비와 5번 최강진출이 3, 4, 2, 3 2하 마필들 선두마 벌어져 있고 뒤쪽 2번 포레스트, 8번 대명사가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6번 다운의 여신 따라붙으면서 안쪽 1번과 다시 선두 싸움을 펼쳐나갑니다. 1번, 6번 두 마리 이제 먼저 3코너 들어서고 있고 5번 최강진출이 단독 3위까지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 1번 통쾌 여전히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는 6번 다운의 여신 1번과 근소한 선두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2마신 3마신 간에 뒤쪽에서는 5번 최강진출 따라붙습니다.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입니다. 1번 통쾌와 6번 다운의 여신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릅니다. 바깥쪽에 있는 6번 다운의 여신이 선두를 이끌면서 1번 통쾌가 2위로 밀렸고 안쪽으로는 5번 최강 진출 따라붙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3번 장대비, 2번 포레스트도 거리 좁힙니다. 선두는 6번 다운의 여신입니다. 6번이 앞서고 있고 5번 최강 진출 2위까지 막판 2번 포레스트의 역주가 통하면서 2번이 3위까지 안쪽으로 10번 빛의 승리가 따라붙습니다. 6번 선두, 5번 2위까지 2번이 3위로 6번, 5번, 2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400m 4경주였습니다. 1번 통쾌가 4코너 2위까지.